안녕하십니까. 팜이데일리의 김지한 기자입니다. 오늘은 지니너스 준비해왔습니다. 기사 제목부터 보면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오믹스 에이아이 세계에서 우리뿐이다. 그리고 지니너스 잇단 계약으로 일 년 새 매출 세 배를 예고했다. 자, 이게 짧은 제목이긴 한데 이 제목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이 다 함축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간오믹스라는 게 뭐죠? 우리가 예전에 뭐 예전도 아니죠. 이전에는 어떤 조직을 분석을 할 때 조직 안에 면역세포가 몇 개인지 암세포가 몇 개인지 이 전체적인 숫자를 가지고 파악을 하고 평균을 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 조직에는 암세포가 어느 정도야, 아, 이 조직에는 지금 면역세포가 어느 정도야, 뭐 그런 걸 파악을 해가지고 우리가 뭐 면역 항암제죠. 면역 항암제 뭐 키트루다 같은 것도 어, 이런 평균적인 어떤 면역 세포의 어떤 수치, T세포의 어떤 수치를 파악을 해가지고 어, 약을 투여하고 말고 뭐 그런 거죠. 그 뭐 피디엘원 계열 뭐 이런 것들을 살펴가지고 이제 이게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키트루다가 효용이 있을 것 같아, 약을 투여해, 요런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평균을 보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니너스가 하는 건 뭐냐면 싱글 셀입니다. 아니, 평균만 봐서 어떻게 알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암세포 옆에 T세포가 없으면 이거 어차피 약발 안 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암세포, 암세포 사이에 있고 T세포가 다른 데 모여 있다라면 평균적인 값은 같다고 하더라도 약효는 전혀 다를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살펴보자라고 출발한 게 바로 싱글 셀입니다. 세포 하나하나를 다 파악을 하고 세포 하나하나의 위치를 파악해서 어, 이거에 대한 약효, 그러니까 뭐 같은 뭐 피디원 계열의 어떤 암세포가 반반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효과가 많고 어떤 사람은 효과가 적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살펴보는 게 바로 이제 싱글 셀인 거거든요. 그러면 그 공간 안에, 어, 세포의 종류라든가 위치를 정확하게 좀 살펴보는, 그 단백질의 위치를 정확하게 살펴보는 게 바로 공간 오믹스고요. 이거에 인공지능을 붙인 게 바로 공간오믹스 에이아이가 되는 겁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키트루다의 어떤 약효가 어떨지를, 또는 에이디씨에 대한 약효가 어떨지를 예측하고 분석하는 거, 이런 거를 바로 이제 공간오믹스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는 데가 지-, 지니너스 한 군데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어, 지니너스가 이제 뭐 여기 전 세계에서 하는 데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뭐 에이디씨를 만들든 면역항암제를 만들든 정밀의약품을 만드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를 쓰는 것과 안 쓰는 건 천지 차이거든요. 뭐 소위 말해서 요즘 사무직들 전부 다 다 챗지피티 쓰지 않습니까? 안 쓰면 바보잖아요.
훨씬 더 그게 작업 능률을 올려주고 또 작업 성과물을 놓고 봤을 때 이걸 쓰는 것과 안 쓰는 것에 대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전부 다 쓰거든요. 약을 개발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 지니너스가 만든 공간오믹스 에이아이도 그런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쓰는 사람이랑 안 쓰는 사람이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쓰는 거고요. 이런 프로그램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우리 컴퓨터 쓰면 뭐, 어, 뭐 예를 들어서 엑셀 이거 없이 그 어떤 회계적인 작업이나 재무적인 작업 할 수 있나요? 그 다음에 세무적인 작업을 한다라고 치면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많이 쓰는 게 더존, 더존 비지온에서 나온 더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도 많이 쓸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통계하시는 분들은 에스피에스에스 이거 많이 쓸 거고요. 다 쓰는 게 있잖아요, 프로그램들. 논문 쓰시는 분들은 그 챗지피티 안에 이제 딥 리서치 많이 쓸 거고요. 편집하시는 분들 중에는 브루라는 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걸로 요즘 편집을 많이 하는데 뭐 이런 것들 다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툴이 있음으로써 훨씬 더 작업 능률과 작업 성과물을 성, 성과물에 대한 어떤 퀄리티를 높여주기 때문에 지니너스의 공간오믹스 에이아이도 굉장히 좀 각광을 받는 겁니다. 조금 각설을 좀 더 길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싱글 셀은 원래 기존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지니너스의, 지니너스만의 전유물은 아닙니다. 하는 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요즘에 뭐 에이아이 안 하면 바보잖아요. 에이아이 하는 게 또 깔렸습니다. 근데 이 싱글 셀과 어떻게 보면 지니너스만의 전유물은 아닌 이 공간오믹스 single cell, single cell과 에이아이 이 두 가지를 결합하니까 이게 완전 새로운 혁신이 되는 거거든요. 이거 하는 데가 여기밖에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혁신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아이폰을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리자라면 사실 예전에 컴퓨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도 있었어요. 이 두 가지를 결합하니까 혁신이 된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아이폰 나오기 전에 터치스크린, 터치스크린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자이로스코프 있었잖아요. 이 두 가지를 디스플레이에 적용을 시키니까 이게 또 혁신이 된 거잖아요. 사실 혁신이라는 게 기존에 있는 거 두 가지를 더하면 아주 그 뭐라 그럴까, 우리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극단적인 어떤 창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혁신이라는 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뭐 쓴 논문 중에 되게 재밌는 논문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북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경하고 제가 이제 이걸 좀 융합을 해가지고 논문을 하나 냈거든요. 그러면 안경을 통해 가지고 북한을 바라본 거거든요. 근데 안경에 대한 연구도 국내에서는 굉장히 많이 하고 북한에 대한 연구도 뭐 정치 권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근데 안경을 통해 가지고 북한의 어떤 그 사회라든가 제도라든가 과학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라본 논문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참신하다. 제가 표절률을 돌렸는데 요즘 뭐 정치인들 표절률 많이 나오잖아요. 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삼 퍼센트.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 참신함을 인정받았고 이게 팔월 이십오일 날 게재가 됐거든요. 뭐 자잘하게 그냥 소소하게 제가 이제 학술 활동하면서 하는 건데, 여튼 간에 이런 뭐 올드한 것들 두 개가 융합이 되면 아주 혁신적인 창조가 나오는데, 이 지니너스의 공간오믹스 에이아이, 이게 이제 제품 이름이 인텔리메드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굉장히 이 업계에서는 혁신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아, 요렇게 정리하시면서 요 기사를 보시면 재밌습니다. 자, 가볼게요. 지니너스가 세계 유일의 방대한 공간오믹스 데이터와 그다음에 인공지능 기술을 앞세워가지고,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뭐 세계 최고는 아니잖아요. 사실, 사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요즘 인공지능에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백 대 에이아이 기업 안에 들어가는 기업 하나도 없을 겁니다. 없을 거예요. 없을 건데, 싱글셀을 활용한 에이아이 쪽에서는 얘네들이 조금 더 이제 데이터가 있으니까, 어, 노하우가 있는 거고, 뭐 그거 가지고 이제 융합을 하니까 최고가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싱글 셀만 놓고 봐도 뭐 싱글 셀은 지니너스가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지니너스가 세계 최고라기보단 이 박웅양 대표님께서 세계 최고 수준의 어떤 석학이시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이거에 대한 경쟁력은 분명히 있었던 거고, 인공지능은 사실 경쟁력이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데, 여튼간에 이 두 개가 합쳐져 갖고 정말, 어, 이 싱글 셀이 뭐 예를 들어 지니너스가 일 등이었다라면, 박웅양 대표가 일 등이었다면 그 밑에 이제 뭐 이 등이 체감으로는 오 등, 육 등, 칠 등 정도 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제 격차가 더 벌어지게 된 거죠. 계속 각설이 길어지네요. 빨리 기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세계 유일의 방대한 공간오믹스 데이터와 인공지능 결합시켜 놨더니 계약이 계속 일어나더라. 그래서 올 상반기에 매출이 오십이억인가 나왔어요. 작년에 매출이 얼마였냐면 육십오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반기 때 작년만큼 한 거예요. 그래서 올해 회사는 한 백오십억 정도 지금 바라보는데 백오십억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하지만 거의 근접한 숫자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웅양 대표가 제가 이월 달에, 예, 송파 찾아가서 직접 인터뷰할 때 제가 찍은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 기사도 대표님과 직접 통화하고 작성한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어, 약력을 좀 알려드리면 뭐 서울대 의대 졸업하셨고요. 그 다음에 엠디 있고 피에이치디 있고, 그러니까 의사과학자입니다. 어, 의사과학자고, 그 다음에 서울대, 아, 동아대학교에서 교수 생활 하셨고, 서울대 의대에서 또 교수 생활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서울병원 연구소장, 지금 현재도 현직에 계십니다. 그러면 지니너스랑 요거 같이 겸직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삼성서울병원에서 이제 월급 받으시는 거고, 지니너스는 본인이 직접 설립한 회사인 거고, 이전에는 동아대와 서울대에서 교수 생활 하셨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학계와 예, 의료계와 산업계 이 전체를 지금 다 통달하시는 분인 거죠. 그래서 남들은 다 싱글 셀 할 때 어, 소위 말해서 이제 마우스 뭐 이런 세포들 가지고 연구했다라면 이분은 삼성 <laughs> 서울병원 계시면서 진짜 암 환자들 있잖아요. 특히 한국인에 특화된 암, 암세포들 이런 것들 가지고 직접 이제 다 음, 연구하시고 어, 또 실험하시고 뭐 분석하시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연구는 실험은 아니, 어, 실험은 아닌 거죠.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다 돌려보시고 어, 연구하시고 분석하신 거죠. 그러니까 좀 저, 그 데이터 접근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차별화된 어떤 실력을 갖추게 된 거고요. 데이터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남들은 쥐 가지고 한 그 리포트 내거나 아니면 이제 좀 사후적인 리포트 제한적으로 받아서 하는데 서- 우리나라 오 대 병원이라는 데서 대한민국의 암 환자란 암 환자는 다 오는 곳에서 각 암종별로 최신 데이터들을 다 돌려보고 약 넣었을 때 나오는 환자 반응들 다 돌려보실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논문을 내면 어 다른 거죠. 데이터가 다르, 다르다 보니까 아예 다른 거죠. 아, 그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권투 배울 때, 예, 저기 한국 챔피언한테 배웠습니다 하는 거랑 옛날에 세계 챔피언 있잖아요. 뭐 문성길 씨나 뭐 박종팔 씨나 뭐 이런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한테 배웠다고 했을 때 이미 족보에서 여기가 이기는 거잖아요. <laughs> 이 붙어보나 마나잖아요. 사실 뭐 싸움은 붙여봐야 알겠지만 이미 이제 족보 이름값에서 밀려서 한 수 접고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딱 그런 거예요, 지금. 이 학계에서. 데이터 접근이 다르고 뭐 사람 데이터 가지고 암 데이터 가지고 분석해갖고 연구해갖고 논문 내는데 이게 뭐 당연히 싱글 셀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의 어떤 권위를 지닌, 어, 우리 논문에서는 아이에프 지수라 그러거든요. 이게 제일 높은 네이처, 셀, 사이언스. 최근에 어디, 어디였죠? 아, 셀은 잘못 적었습니다. 셀이었나? 셀이 올라갔나? 네이처에 올라갔나? 하나 또 논문 실렸어요. 이 네이처, 셀, 사이언스 논문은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어 케이씨아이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소매에서 백 점을 줍니다. 단독으로 쓰면. 둘이 쓰면 칠십 점이고요. 일저자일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에스씨아이급 논문이라고 하죠. 외국에 그 외국에서도 좀 권위 있는 학술지. 이게 우리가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줍니다. 단독으로 썼을 경우에. 네이처, 셀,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적게 주는 데는 천오백 퍼센트를 주고 많이 주는 데는 이천 퍼센트 줍니다. 그럼 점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케이씨아이 스무 개 쓰는 것보다 이게 나은 거죠. 그런데 뭐 단순히 화-, 계량적으로는 한 스무 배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만 실제 가치는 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평생 해도 여기 게재 한번 못 하거든요. 카이스트 세계적인 석학들 모아놓은 그 학교에서도 교수님들 평생에 이 네이처 셀 사이언스의 논문 몇 개 못 냅니다. 미국에서요, 어, 유씨 뭐 엘에이나 유씨 버클리나 뭐 또 유명한 대학들 있잖아요. 제가 뭐 다른 대, 대학에서는 기준을 잘 모르겠는데 유씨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 셋 중에 하나만 있으면 바로 tenure 나옵니다. tenure가 뭐냐면 종신 교수거든요. 우리 교수 막 하다 보면 정년 트랙으로 갔을 때 조교수, 그 다음에 이제 부교수, 정교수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게 정교수 이 정년 트랙 탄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tenure 주는 거 아니에요. 연구 실적 엄청나게 많이 쌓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 세 군데 실렸다? tenure, 종신교수 바로 직행하는 티켓입니다. 그러니까 이 케이씨아이 스무 개 쓴다고 해가지고 종신교수 tenure 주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 그러니까 이 최근에도 뭐 그 얼마 전이었잖아요. 그래서 보도자료도 나가고 했는데 시장에서 그게 많이 묻힌 거죠. 어, 그게 참 안타까운데 그 가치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하여튼 이분은 싱글셀에서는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최고고 뭐 일본에서도 이런 사람 비슷한 사람도 찾을 수가 없어서 이분한테 다 맡기는 거고요. 예, globally 보더라도 어, 굉장히 세계적인 어떤 석학 반열에 올라가 계시고 올라 있으시고 또 그 내는 어떤 성과도 크기 때문에 지금 뭐 재무제표 보면 지저분합니다. 어, 매출 조금 나오고 뭐 영업 손실 나고 당기 순손실 나고 뭐 좀 지저분하지만 충분히 포텐셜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오늘 뭐 각설이 계속 길어지는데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비가 와서 그런가 암학회 가잖아요. 에이에이씨알이나 음, 아니면 아스코나 뭐 또 에스모 같은데 이런 데 가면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이 회사들이 돈 버는 방법은 뭡니까? 작은 회사들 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기술 수출하거나 또는 기술 수출이 돼가지고 그 약이 제대로 상업화가 됐을 때 돈방석이 앉는 거잖아요. 그게 첫 번째인 거고, 두 번째는 본인이 직접 이제 상업화 해가지고 약을 팔아서 돈을 버는 그런 방식들이 있는 건데, 이게 굉장히 뭐 물론 천문학적인 뭐 성공했을 때는 베네핏이 옵니다. 돈을 많이 벌어요. 근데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죠. 근데 이 진단 쪽 있잖아요. <laughs> 이쪽은 사실 이 개발하는 모든 회사들이 이 툴을 다 필요로 하-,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돈 버는 회사들, 알짜들은 이런 회사들입니다. 분석해주고 진단 키트 만들어내고 뭐 이런 데 하는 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지니너스가 약간 그런 컨셉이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수의 제약사들과 어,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다. 작년에 이제 일본 국립암센터 들어갔고, 일본에서도 지금 한 다섯 군데 지금, 지금도 병원 들어갔다 그랬나요? 그렇게 지금 제가 알고 있고, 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노약품도 지금 계약 임박 상태인 거고요. 그 외 다른 회사들 한 두 군데인가 더 지금 얘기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 다음에 대형 바이오 A사, 어, 힌트를 좀 드리면, 음, S로 시작하는 회사입니다. 네. <laughs> S로 시작하는데, 어, 거기까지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하고도 지금 한 오억 정도 제가 알기로는 계약이 됐고, 요거는 이제 어, 테스트 베드 어, 기준으로 초도 오억 정도 계약됐고, 하반기 때 아마 좀 더 확대 계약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저는 알지만 이거는 confidential한 내용이라서 말을 못하는 거고요. 에이비엘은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일본 명문대는 예, T로 시작하는 대학입니다. 동경에 있습니다. 잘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laughs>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T는 영어로 T입니다. 영어로 T고 일본 발음도 T인 거고요. 어, 우리 말로 하면 D가 되겠네요. 예. 전 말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숙대는 아실 거고, 예, 오노제약 써져 있네요. 예. 쭉 돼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계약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그래서 이게 보게 되면 그 학교에 들어가는 거는 스페이스 인사이트라는 분석 툴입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그 통계 프로그램 있잖아요. 에스피에스에스 요런 거 같은 툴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에이아이가 접목이 된 게 인텔리메드인데, 요게 지금 제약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 에이디씨 하는 데잖아요. 에이디씨가 뭡니까? 에이디씨가 뭐예요? 화학항암제인데, 어, 화학항암제가 그냥 몸에 들어가면 이제 정상세포랑 암세포 다 같이 죽이니까 암만 정밀 타격, 타격하려고 만든 게 에이디씨인 거거든요. 암세포 딱 찾아가갖고 거기서 폭탄을 빵 터뜨려서 암만 죽이고 암세포만 죽이고 정상세포는 건들지 않는. 그래서 어, 소위 말해서 이제 화학항암제의 어떤 그 살상력을 극대화하면서도 어, 몸은 망가뜨리지 않는, 그게 에이디씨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조직 안에서 가서 아무데나 뭐 암 모여있다고 와서 터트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암세포가 어디 붙었는지, 조직 안에 면역세포가 어디 붙었는지, 정상세포가 어디 있는지 그걸 다 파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간오믹스가 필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에이비엘 같은 경우에는 요걸 쓰는 거고요. 요 아까 대형 바이오 A사, 예, 정확하게는 S사가 되겠죠. 여기서도 이제 음, 요런 이제 관련된 약들을 개발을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또 개발도 많이 하고, 어, 뭐, 아, 더 이야기하면 회사를 알 것 같아서, 예, 여튼 필요합니다. 그래서 <laughs> 필요해서 요거 갖다 씁니다. 자, 오늘 엄청 각설을 길게 하는데. 자, 공간오믹스, 우리 몸속의 세포들의 위치와 모양을 함께 분석하는 유전자 단백질 검사 기술이고요. T세포가 암세포 바로 옆에 있어서 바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멀리 떨어져 가지고 이거 뭐 평균적인 암세포 숫자와 T세포 숫자는 비슷하지만 공격이 어려운지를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그래서 공간오믹스는 유전자와 세포 정보를 정밀하게 분석해서 신약 개발을 돕고 있다. 유전자 분석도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약 같은 거 개발할 때 어, 소, 소마젠 제가 기사 많이 해드렸는데 유전자 분석 많이 하잖아요. 유전체 분석 같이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요 내용이 어떻게 보면 핵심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제가 직접 물어봤습니다. 박웅양 대표한테. 이거 그러면 데이터가 몇 명 정도 거냐? 그러니까 천 명 정도 환자의 암 조직으로부터 어, 이거를 이제 그 공간오믹스 세포 데이터 같은 경우에 칠천만 개에서 일억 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 추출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딥러닝을 돌려서 에이아이를 만든 겁니다. 그러면 뭐 다양한 데이터가 있겠죠. 암도 초기가 있을 거고 중기가 있을 거고 말기가 있을 거고 또 재발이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암이 발생하는 위치에 따라서도 암 양상이 다를 거고요. 또 고형암, 혈액암 따라서도 또 다를 거고요. 그런 데이터들을 방대하게 지금 구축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데이터가 그러면 삼성 거냐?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나중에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직접 다 확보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직접 환자 선별해 가지고 구축을 한 거고, 이 정도 규모의 공간오믹스 데이터를 갖고 있는 회사도 지니너스가 유일한데, 이거에 대한 해석과 또 뭐 분석과 이 모든 걸 다 인공지능과 결합시킨 건 지니너스밖에 없다. 요 뒤에 인공지능 접목에서 한 발 더 나아갔다 그랬죠. 그래서 어, 이렇게 육박하는 세포 단위의 공간오믹스 데이터를 함께 분석하는 거는 지니너스가 세계에서 유일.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림 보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요렇게 나오거든요. 세포 같은 경우에 까만 게 세포 핵입니다. 이거 갖고 이제 분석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염색하는 방식에 따라서 색깔 다 틀리고요. 진짜 골 때립니다. 그래서 분석하기 힘들어요. 진짜 이게 참 이게 하여튼 예. 나오는 양상이 다 다른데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걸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 지금 제가 물어봤는데 이건 이제 세팅하기 나름이라는데 어, 예를 들어 빨간 게 암세포라고 세팅을 해놔요. 그러면 파란 게 T세포라고 해놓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초록색이 뭐 대식세포다, 노란색이 뭐 저기 그냥 뭐 다른 어떤 세포다. 어, 이렇게 해놨을 때 이걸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봤을 때 어때요, 여러분들? 훨씬 더 좀 뭐라 같은 세포거든요. 지금 이거 해놓은 거.
봤을 때 어떻습니까? 아, 이 지금 맨 왼쪽 상단에 있는 슬라이드는 요런 상태구나. 오른쪽 슬라이드는 요런 상태구나. 어, 왼쪽 하단에 있는 건 요런 상태구나. 어, 여기는 면역이 하나도 없네. 예를 들어서 파란 게 면역이면, T세포면, 어, 오른쪽 하단에 있는 거는 어, 여기는 암세포 옆에 자, 진짜 뭐 제대로 T세포가 붙어 있어. 이렇게 파악이 되는 거잖아요. 완전 다른 거죠. 여기는 아예 뭐 T세포가 없는 상태인 거고, 예를 들어서 그렇게 우리가 세팅해 놓는다고 봤을 때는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정밀도를 십 퍼센트 이상, 아, 예, 그러니까 예측 정확도가 십 퍼센트 이상 향상된 거고, 분석은 더 높겠죠. 이거를 하는 데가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석 툴 자체도, 조차도 분-, 분석 툴도 굉장히 대단한 건데, 그러니까 공간 전사체라고 돼 있잖아요. 공간 전사체 정보를 보고 이거에 대한 예측까지 할 수 있는 요걸 만들어냈다. 당연히 계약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병리용 슬라이드 사진에 공간오믹스 데이터를 더해가지고 암세포, 암세포와 면역세포가 어떻게 분포하고 상호작용하는지 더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리고 종양 주변, 종양은 우리나라 말, 다른 말로 하면 암입니다. 암 주변의 림프구, 면역세포가 암에 잘 들어가는 정도를 더 잘 예측하게 되고요. 그렇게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면 실제 신약 후보 물질이 어떻게 잘 작용하는지, 또 어떤 환자에게 효과가 있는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알 수 있다. 그러면 임상에서는 얼마나 효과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아, 피값 안 나왔네, 나가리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피디엘원 비율이 뭐 이런 거를 몇 퍼센트 이상 되는 환자를 대상으로 선별을 해가지고 임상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가이드 뽑을 수 있는 거잖아요. 연구를 통해 가지고. 그렇게 뽑아가지고 임상을 할 경우에 요게 잘 맞는 환자한테만 환자를 선별해서 미리 사전 진단, 진단을 하겠죠. 그런 환자를 선별해가지고 임상을 하게 되면 당연히 성공 확률이 높아지니까 피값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안 될 약도 되는 거예요. 예, 안 쓰겠습니까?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색상별로, 어, 표시하는 에이아이가 세포 유형을 구분하는 시각화한 결과, 그래서 면역세포, 암세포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대식세포, 엔케이세포, T세포, 뭐 다 구분, 수지상세포 다 구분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환장하는 거죠. 어, 올해 상반기 매출이 지난해 근접했다. 오십이억 정도 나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올 목표가 백오십억인데, 음, 그러면 하반기 때 백억 할 수 있느냐? 일본이 한 오십억 정도. 그러니까 한국 국내 법인의 매출 정도 지금 이제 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지니너스가 작년에 육십오억 했으니까 그거보다는 뭐 두 배까지는 아니어도 두 배 가까운 정도 수치 내가지고 둘이 합쳐가지고 백오십억 내겠다. 그런 개념인 거거든요. 자, 백 퍼센트 자회사니까 화면에 들어옵니까? 아니, 들어왔네요. 조금 더 키워서 볼까요?
조금 더 키워서 보겠습니다. 근데 회사가 기술이 좋으니까 최근에 십이 발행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좋은 회사들이 원래, 어, 투자도 잘 받습니다. 그래서 기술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지금 매출액이 뭐 좀 들쭉날쭉했는데, 음, 사업 초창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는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뭐 싱글셀 분석 한번 들어오면 아주 짜잘하게 들어왔대요. 그래서 수주 받는 게 예전에는 좀 차이를 말씀드리면 오천만 원 이렇게 들어왔다면 지금은 한번 들어올 때 십억짜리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출이 어, 백오십억까지 갈 수 있다라고 지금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숫자 다시 한번 물어봤는데 최대한 하려고 하고 그 자신은 가능할 거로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씨에프오한테 또 물어봤습니다. 이거 진짜 가능한 거냐? 그러니까 대표님이 약간 좀 목표를 좀 높게 잡고 좀 그런 부-, 경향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좀 감안하면 그래도 더블 가면 백삼십억이잖아요. 아, 이 정도는 하겠다. 그, 그것만 해도 어디예요. 그래서 그거 좀 가려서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재무제표는 요 정도 보시고, 순손실도 좀 초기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간 이유가 일본 같은 경우에 지금 작년에 장비 되게 많이 샀어요. 법인 세우고 장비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올해 정도는 뭐 조금 이제, 어, 성과를 좀 보여주는 상황인 거고, 손익분기는 이 회사가 내가 알기로 이천이십칠 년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죠. 자기네들의 어떤 로드맵이 있는데 거기에 크게 벗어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달성할 걸로 본다, 요렇게 좀 말씀을 하셨고, 씨에프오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셨고요. 그 다음에 어, 일본에서 백억짜리 이제 유전체 분석 계약 따낸 거고, 요거는 삼 년 동안 쪼개서 들어오는 거고, 요거를 하면서 올 삼월에도 일본에서 단독 피티 했거든요. 그리고 기업들과 연구실 각자 개별적인 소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지금 수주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 정도의 어떤 스킨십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고, 어, 일본은 다섯 개 병원 또 고객 확보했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지금 잘 하고 있고, 또 추가로 지금 세네 곳, 요거 오노 약품 포함입니다. 오노, 오노 제약인가요? 오노 약품인가요? 네, 오노 약품 같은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지금 뭐 임박은 했는데 완전히 딱 도장 찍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엑스디 일본 자회사입니다. 어, 매출은 한 오십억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 수요 더 많이 늘 것이다. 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이거 안 쓸 수 있을까요? 음. 느낌이 어떠냐면 옛날에 약간 이게 도스에서 약간 윈도우 너-, 넘어간, 요즘 사람들은 도스 잘 모르죠. <laughs> 옛날에는 <laughs> 도스 안에서 명령어를 다 입력해야 되고 뭐 할 수는 있는데 <laughs> 굉장히 고생스럽고 어지간한 그 활용 능력 아니면 활용하기 되게 어려운데, 우리가 윈도우 오면서 진짜 컴퓨터 활용 능력이 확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예, 일반 대중들이 뭐 그런 느낌으로 이 시스템을 한번 봐주시면, 이 솔루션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등도 없다. 지금 이 프로그램은 전 세계 유일한 어떤 플랫폼이다. 음, 그렇게 보신다라면 지니너스의 어떤 그 가치에 대해서는 좀 더 잘 파악이 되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팜이데일리가 유료 기사를 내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만 구천 원 정도 나가는데 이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아우, 나는 다른 종목은 관심이 없는데 이걸 다 봐야 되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상품을 이십 개짜리, 오십 개짜리를 내놨어요. 그래서 기간은 뭐 육 개월, 일 년을 부여하면서 보고 싶은 뉴스만 한 스무 개를 선택해서 볼 수 있는 저가 상품을 내놨어요. 그래서 기간에 구애 없이 여러분들이 필요한 뉴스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있기 때문에 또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과금되는 건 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키움증권 계좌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팜이데일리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신청을 하시면 회원비를 내지 않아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팜이데일리의 빠른 유료 뉴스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관심을 좀 가져달라, 이렇게 좀 짧게 광고를 좀 드리겠습니다.